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목요일 이제 점심때인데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네요. 비는 많이 안 오는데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어, 덕분에 <laughs> 점심에 이제 손님, 예약 손님 한 팀만 계시고, 어, 오늘 내일 이틀 동안은 어, 좀 없어서 좀 한가할 것 같아요. 배들도 전부 다 항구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저희 점심 한번 챙겨 먹고 점심 손님 해드리고, 어, 날씨가 안 좋으니까 뭐 그냥 분위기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어, 물메기탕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어, 어제 제가 생방송을 할 때, 매주 수요일 날 생방송을 하는데, 어제 수요일 생방송을 할 때 제가 이제 목이 조금 컨디션이 안 좋다고 목하고 코하고 말씀을 드렸죠. 어, 시원한 국물 음식 먹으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그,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댓글이나 보면 생방송에 대해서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제 저희가 어떻게 생방송 동안에 이렇게 웃고 떠들고 노는지 어, 간단해서, 간단하게 한 이 영상 뒤에다가 한 오 분 정도 편집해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보시고 아, 재밌겠다 싶으시면 다음 주 수요일부터 어, 생방송에 참여해 주시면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특별하게 생방송이라고 해서 뭐 주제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밥 한 그릇 먹으면서 술 먹으면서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거니까, 어, 단순히 본다라는 개념보다는 좀 이렇게 참여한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시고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물메기 뭐 그렇게 크지 않은데 요거 한 마리 손질해 가지고 점심 먹도록 할게요. 이제 물메기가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기 시작하는데, 요거 해서 어머니하고 저하고 아내하고 세 명이서, 어, 근데 벌써 알이 있노? 벌써 알이 들었네요. 빨리빨리 해가지고 물메기 한번 먹어봅시다. 물메기가, 어, 물메기 요리를 할 때, 어, 가장 조심해야 될 거. 자, 요거 뭐 tum벅tum벅 양 넉넉하게 먹을 거라고 요렇게 두껍게, 두껍게 요렇게 썰면 이게 잘 안 익어요. 잘 안 익습니다. 나중에 보면 안쪽에 살이 안 익는 경우가 많아. 오래 끓이면, 오래 끓이지 않으면. 근데 또 너무 오래 끓이면 살이 풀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껍게 썰면 안 됩니다. 좀 얇게, 어, 아무리 두꺼워도 한 이 센티미터 내외로 이렇게 얇게 썰어야 이게 빨리 익어요. 요게 이제 안쪽에도 약간 물렁뼈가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덜 익으면 물렁물렁 해갖고 이게 코가 질질 흘러내리듯이 별로 보기 안 좋거든요. 이렇게 얇게 썰어 가지고, 어, 끓여내야 국물도 잘 우러나고 빨리 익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잘 안 익습니다. 자, 요렇게 잘게, 어, 썰어내세요. 그리고 내장은 뭐 국물을 탁하게 하기 때문에 저희는 맑은 탕이라서 내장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벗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벗겨줘야 국물이 깔끔해요. 왜 그런가 하면 물메기는 요 표면이 거칠거칠 하거든요. 사포처럼. 사포처럼 거칠거칠하기 때문에 요 틈 사이에 이 물질들이 많이 있어요. 점액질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껍질이 있으면, 물론 이제 껍질 안 넣어주면 뭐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hen이배 선장님처럼 왜 껍질 안 넣냐고. 그런데 이제 국물 깔끔하게 드시기를 원하시면 이렇게 껍질을 싹 제거를 하고 나면 훨씬 더 국물이 맑아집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해서 물메기탕 한번 끓여서 시원하게 한번 먹, 먹어보겠습니다. 목이 칼칼한데, 어, 시원하게 한 그릇 해보자. 어, 여기서 물메기탕을, 어, 맛있게 끓일 수 있는 팁 하나. 자, 뭐 쌀뜨물을 넣니 뭐를 넣니 말이 많지만, 자, 물량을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천오백 씨씨. 어, 보통 라면 하나당 오백 씨씨에서 한 오백오십 씨씨 정도 되죠. 요 물을 작게 잡고 끓이세요. 딱 먹을 만큼만. 물이 많이 들어가면 당연히 국물이 맛이 없다. 딱 요렇게 해서 욕심내지 마시고 딱 삼 인분이면 일 인분에 오백 씨씨 정도만 잡아가지고 요렇게 딱 끓이면 소금만 넣어도 무조건 맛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 소금, 그리고 마늘, 그 다음에 땡초 좀 다져 넣고, 그 다음에 파 넣고, 요것만 하면 그냥 그 맛이 나요. 물메기탕 맛이. 아시겠죠? 자, 요렇게 이제 무하고 소금을 넣습니다. 저는 이제 물이 잘 이제 끓으려고 할 때 넣었는데, 뭐 처음부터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이제 물이 끓어오르면, 물이 팔팔 끓어오르잖아요. 팔팔 끓어올라야 돼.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이제 물메기를 투하 넣어줍니다. 요렇게. 자, 이렇게 넣으면 이제 고기가 하얗게 변하면서 국물이 하얗게 우러나옵니다. 어, 물을 적당하게 딱 최소한 필요한 양만 딱 잡으면 국물이, 어, 진하게 우러나오기 때문에, 어, 뭐 된장을 푼다든지, 어, 쌀뜨물을 이렇게 받아서 한다든지 이런 과정을 생략해도, 어, 깊은 물메기탕의 맛이 납니다. 아시겠죠? 자, 완성하시오. 고추 마늘. 고추는 일부러 많이 안 넣었지, 엄마 때문에.
응.
그 다음에 파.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해.
이러면 끝이에요. 어, 다른 게 없습니다. 이러면 끝입니다. 이래 가만 보면 끝이지 뭐. 처음에 나 소금을 조금만 넣었다. 싱거울까? 어?
오늘 맛있어.
아이고, 한번 먹어보자. 작아서 살이 다 풀어지겠네.
미기는 쑥 넣으면 마- 살찌고 맛있다.
음, 알이 들었더라 벌써.
안, 그래, 알던 거 안 넣으면, 안 넣으면 별로고, 쑥 넣으면 크고 맛있다.
조그만데 알이 들었어. 아, 어우, 아, 개운하다. 속이 확 풀린다.
그전에 통발, 미기 통발을 하자 굵은 거 많이 안 잡았다. 요새는 통발, 통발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 음, 아, 올겨울에 물메기탕 진짜 많이 먹어야 되겠다. 아, 맛있다. 개운하네. 속이 뜨뜻하다. 아, 맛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 수요일이죠. 어. <clears throat> 목이 좀 갔어요. 만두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한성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태식이 돌아오다니 반갑습니다. 철님 반갑습니다. 예, 오늘 조금 일정 맞춰가지고 일찍 했습니다. 제가 엊그제 <laughs> 어, 저녁에 운동을 좀 하고 샤워를 하고 나왔더니 좀 덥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도 말릴 겸 해가지고 이제 선풍기를 잠깐 켜놨는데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어. <laughs> 선풍기를 켜놓고 그대로 잠이 들어가지고 중간에 잠에서 깼는데, 아, 이상하게 목이 좀 안 좋더라고. 다음날 아침 일어나니까 어, 목이 완전 갔더라고요. 선풍기 켜놓고 자지 마세요. <laughs> 목이 완전 갔습니다. 회는 뭐 별거 없습니다. 돌돔입니다. 돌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가 뭐라고요? 돌돔이잖아요. 그 돌돔회 오늘 또 한 접시 썰었죠. 요즘 뭐 제일 맛있는 게 돌돔이니까 이렇게 돌돔회 작은 거 한 마리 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좀 먹음직스럽게 보입니까? 돌돔이 기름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요거 소주죠. 소주. 약간 색깔이 진로인데 약간 색깔이, 예, 있죠. 뭘까요? 돌돔 쓸개주. <laughs> 썰개주하고 이렇게 돌돔 하나. 돌돔. 돌돔은 제가 봤을 때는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간장에다가 살짝 찍어서. 아, 빈속에 소주 한 잔, 한 모금 딱 먹었는데 찌릿찌릿하네. 돌돔. 음, 음, 맛있다. 음, 기름 잘잘한다. 맛있네요. 돌돔 요건 작은 거 한 오백 그램, 육백 그램 정도 되는 거. 오백 그램, 육백 그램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천수관선님 식사하셨습니까? 저 혼자만 먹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안 편한데. <laughs> 그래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좀 상태가 안 좋더만은 그 다음에 또 코, 코까지 막히는 거야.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영 컨디션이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상태가 메롱인 상태. <laughs> 목도, 목이 아픈 건 없어졌는데 목이 좀 걸걸하고 콧물이 좀 나는 상태. 음, 그렇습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저도 항상 술안주는 밥안주라고 생각하는 일 인입니다. 맛있다. 이 의자가 좀 불편하다. 조금 위로, 조금만 위로 올릴게요. 그 제목에도 나와 있잖아요. 지금 제가 먹고는 있지만은 먹방은 아니고 그냥 소통 방송입니다. 가볍게 이제 여러분들과 어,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뭐 그런 이야기도 좀 하고. 이재윤님께서, 이재윤님 지난주 방송 때 오셔가지고 일본에 계신다고 하셨나요? 일본에? 아마 그렇게 기억이 되는데 맞습니까? 한 접시 사와가지고 지금 한 병 드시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명학님 이제 퇴근하고 식사 예정이군요. 아, 식사하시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하루의 피로를 푸는 소주 한 잔, 어, 추천합니다. 저도 하루 일 마치고 나면 밥 먹을 때 이렇게 소주 한두 잔 먹는 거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어, 잠을 못 잤더만은 눈이 자꾸 감기네. <laughs> 눈이 아프다, 눈이 아파. 잠을 못 자가지고 밤새도록 잠을 설쳤거든요. 목젖이 내려와가지고 좀 잘라쿠면 잘라쿠면 그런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그래가지고 <laughs> 잘라하면 목젖이 내려와서 고기 이게 숨이 가쁘고 이래가지고 계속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그래 결국은 다섯 시 일어나가지고 잠을 설치다가 대충 씻고 아침에 또 구조라 판장을 갔다 왔죠. 그랬더만 오늘 좀 하루 좀 피곤하네요. 누구? 무시요?
짜잔.
무엇인데?
스페셜 푸드.
뭔데? 새우? 그거는 뭔데?
들어왔어.
아빠 다 못 먹는다. 이거 가져가. 니 무라. 빵은 못 먹는다.
내가 오다가 뜯어 먹.
이거 크로와상을 가져왔네.
내가 오다 좀 뜯어 먹었다.
어, 그래. 니 먹어라.
아, 고마워.
아, 아빠 이거 다 못 먹는다. 나 너 버린다. 갖고 가라. 어, 인사 한번 하고 가라.
반갑습니다.
<laughs> 어, 가라. 아, 새우 감바스를 해왔네. 새우 파스타 제가 해먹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걸 해왔네. 어, 맛있겠다. 한 개 먹어봅시다. 음, 맛있다. 맛있네요. 어, 맛있는데? 한 개 더. 음, 맛있다. 음, 최고네. 회장님 고맙습니다. 펜션 이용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되는 거는 웬만하신 분들은 다 아실 내용인데 안 그렇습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계셨던가 봅니다. 홍보가 부족했네, 제가. 베이스킹님께서 집에서 참돔 회 뜨면 맛이 없습니까? 집에서 감바스 해도 맛있는데 레스토랑 안 가도. 새우가 탱글탱글 너무 맛있는데요. 그 집에서 하-, 해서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재료나 요리사가 문제겠죠. 저한테 사진 보내신 분 구구공칠 님 어, 답변해 주세요. 이 감시 아닌데 이거 돌돔인데, 이 돌돔 아닙니까? 아까 감시라고 안 했나? 이게 보니까 이 돌돔 같은데. 탈피할 때 조금 문제점이 좀 있으셨네. 탈피할 때 좀 고생을 했죠. 그렇죠. 껍질 벗길 때 좀 고생 안 했습니까? 고생한 포가 딱 나는데. 조금 더 쉽게 하려면 반을 갈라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반을 갈라서 해도 저렇게 좀 고생을 했다면 좀 문제가 있는데, 반을 갈라서 한 건 아니고 뱃살만 떼내고 전체적으로 등살 뱃살 한 번에 탈피를 해서 이렇게 반을 갈란 것 같아요. 제가 딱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한 번에 하지 마시고 지아이 부분을 양쪽으로 잘라내고 등살 뱃살 갈라 가지고 그 상태에서 탈피를 하세요. 그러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보니까 전체적으로 한 번에 탈피를 하려고 좀 욕심을 냈네. 흔적이 딱 그런 흔적이 좀 있어요.
보니까, 사진을 보니까. 아, 그리고 잠깐 제가 공지 하나 해드릴게요. 지금 시청자분이 한 백이십 분 계시니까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지금 그, 자, 올해 수능 시험이 몇 월 며칠인지 아시는 분? 이소연 짱짱님, 수능시험 십이월 삼일인 거 제일 먼저 답변해 주셨으니까, 제가 그제 그 우럭을 몇 마리 말려놨는데 완전 바짝은 아니고 딱 적당하게 쪄먹으면 좋을 만큼 적당하게 간간하게 이렇게 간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 우럭 두 마리 하고, 오늘 아침에 삼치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요만한 거 대가리 떼버리고, 어, 아가미부터 여, 여기까지 한 요만한 거 그거 한 마리 하고, 그런, 그거는 간만 해가지고 냉동을 해놨습니다. 어, 진공 포장 해놨으니까 우럭 두 마리, 어, 삼치 한 마리 이렇게 해서 반찬거리 보내드릴게요. 그래 적어주세요. 아, 아, 수능 시험이 언제죠? 그까지 했죠. 아, 수능 시험이 언젠고. 수능 시험이 언젠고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 어, 수능 시험이 십이월 삼일인데 그 우리 큰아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 거제 제일고가 어, 이십육일부터, 이십육일부터 어, 십이월 삼일 그 수능 시험까지 일주일 동안 그, 어, 수능 시험 이제 고사장으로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학교를 안 가요. 팔월 달에 제가 쉬고 나서 팔월 십오일 날 여름 휴가를 갔다 오고 나서 지금 한 세 달 넘게 하루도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어요. 뭐 장사를 못한 적은 있었지만은 고기가 없어가지고 뭐 그 외에 뭐 펜션 일이라든지 다른 모든 업무에 계속 있다 보니까 지금 요즘 제가 목 디스크 때문에 또 컨디션도 좀 안 좋고 그렇게 해가지고 다음 주 다다음 주쯤 되면 요즘 이제 계속 물리치료 받으러 다니고 있는데 좀 한, 한 이, 삼 일 정도 애들하고 가까운 데 가서 바람 쐬고 좀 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남해라든지 뭐 경주라든지 뭐 차로 한 두세 시간 안에 갈 수 있는 곳에. 그런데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삼십 일, 십이월 일일, 십이월 이일 요 정도 한 이박 삼 일 정도 어, 영업을 못 할 것 같아요. 일단 잠정적으로 그렇게 지금 아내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수능시험 언제조라고 물어봤습니다. <laughs> 이보영님 고맙습니다. 아, 첫 번째로 주문해 주셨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이고 안창진님께서도 오늘 소라 받아서 잘 드셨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유남편님께서 좋은 시절 다 갔다고 하셨는데 안 그렇습니다. 제가 제 마진을 어, 최소한으로 하, 하면서 최소 경비만 빠지도록 해가지고, 물론 이제 저도 이제 이제 이때까지는 제가 해녀배 선장님 대신해서 포-, 팔아드렸잖아요. 팔아드렸죠. 아이스박스, 뭐 테이프 이런 것들도 해녀배 선장님이 다 저한테 제공을 해주셨어요. 그 여러분들이 받으신 그 아이스박스 제가 산 거 아닙니다. 해녀배 선장님이 사신 겁니다. 그리고 밀봉되어 있는 빨간 테이프, 안찬, 안창진님, 어, 뭐, 그리고 또 아까 이보영님 뭐 받으셨겠지만 빨간 테이프 그것도 제가 산 거 아닙니다. 해녀배 선장님이 테이프 다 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제 경비를 하나도 안 드리고 저는 제 노동력만 요렇게 해가지고 팔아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마진이 하나도 없었어요. 뭐 제 말을 믿으셔도 되고 안 믿으셔도 되지만 뭐 실제로 그렇게 해서 팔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제, 이제 제 사업자 등록을 이렇게 걸고 판매를 하게 되면 부가세도 내야 되죠. 또 이제 오월달 되면 종합소득세도 내야 되고, 또 카드 수수료도 삼 점 삼 퍼센트 또 빠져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아무래도 일, 이십 퍼센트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부가세만 해도 십 퍼센트, 카드 수수료만 해도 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이제 또 뭐 예를 들어서 해녀배 선생님이 제공해 주시지 않을 때 뭐 문어나 이런 거 팔게 되면 아이스팩도 내 돈으로 사야 되지, 아이스박스도 내 돈으로 사야 되지 하다 보니까 뭐 조금씩 뭐 붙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최소한, 어, 다른 사이트들보다 최대한 저렴하게 해가지고, 어, 가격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부담이 안 되게끔 그렇게, 어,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요거는, 어, 먹는 거 하고, 어, 추첨하는 거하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카트 카트 해가지고 붙여갖고 영상 올려도 재밌겠다. 안 그렇습니까? 그럼 그 어그로 끌려갖고 생방송에 아무 이 붙었긴가 싶어갖고 다음 방송 때는 좀 많이 안 오겠나? 경쟁률은 좀 떨어지겠지만 안 그렇습니까? 그렇게 한번 올려봐야 되겠다. <laughs> 짧게 한 오 분 정도로만 편집을 해갖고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는 경쟁률이 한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자. 다음 주 수요일도 제가 상품 준비할 수 있으면 해가지고. 근데 이러다가 나 그들 나는 거 아이가? <laughs> 이러다가 나 그들 날 것 같은데. 어? 아무튼 많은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다음 주 수요일날. 뭐 시간은 제가 정해놓지 않을게요. 장사 마치는 대로 시작할 거니까 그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좀 피곤하네. <laughs> 고맙습니다.